저희가 가는 곳은 보라매 공원 근처에 있는 모다기 감자탕이라는 곳입니다. 모다기 감자탕은 뭐 사실 특별하게 맛이 있는 것 같진 않았지만 거기에 애기들이 놀 수 있는 조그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유아들이랑 같이 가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세 식구가 차 없이 대중교통으로 외출한 거는 거의 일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은데 모다기감자탕 다 온 것 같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리나 아버지요. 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. <laughs> 모다기감자탕. 저희 육아에 지치신 아버님들. <laughs> 응? 여러 가지 육아 얘기로 감자탕도 먹고 재밌는 얘기도 하고 나와보니까 눈이 되게 많이 옵니다. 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우와! 뽀로로파크 다산점입니다. 두 번째 왔고요. 뽀로로파크 중에서는 아마 전국에서 제일 크지 않을까. 제주도 포함해서요. 리나랑 한번 육, 칠 개월 전에 왔었는데 그때 리나가 되게 재밌어 했어가지고 어른 하루 백 원 할인 이벤트를 해가지고 동생이랑 같이 왔습니다. 아빠들끼리 왔습니다. 국내 최대 방방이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베뉴 공연장에서 하고 있는 눈의 요정 펑펑 공연입니다.
타워파크 다 더 좋은 것 같다. 왜냐면 타워파크는 더 넓잖아, 그치?
타워파크가 더 넓어?
응.
여기가 더 넓은데, 넓은 건?
아니야.
이제 리나의 마지막 뽀로로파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뽀로로에 대한 애정이 많이 식은 듯. 리나랑 도윤이의 아쿠아 플레이 타임. 아쿠아 플레이 타임은 삼십 분입니다. 삼십 분을 위해서 저 옷 대여료 삼천 원을 지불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매 타임마다 예약을 해야 되고요.
이제 내가 혼자 탈 수 있어.
이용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칼집이 칼을 벤 흔적만 내는 걸 칼집이라고. 리나도 덮고 됐다. 와, 됐다.
이제 구우면 된다.
어, 이제 여기. 우와, 잘한다. 좀 더 가고 세게 누르고. 우와. 리나야,
나 혼자 살잖아.
벌써 이렇게 컸어? 어, 잘한다. <laughs> 어땠어?
재밌.
재밌었어?
한 번 더 따라.
한 번 더 탈 순 없어. <laughs> 리나야, 면허증 나왔어. 면허증. 면허증 나왔다. 와. 이제 이게 리나 인생의 마지막 뽀로로파크가 될 것 같습니다. 뽀로로파크 다산점 되게 크고 여러 가지 유아들을 위해서 볼거리, 이벤트들이 다양하게 뭐 시간대별로 체험 행사들도 많이 있고요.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이벤트가 있는 달이나 할인 행사가 있을 때는 아빠랑 손잡고 올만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뽀로로파크 다산점 영상은 이것으로 끝.